용인시와 수원시가 갈등을 빚어온 광교산 송전철탑 이설 문제가 법적 공방으로 확산하는 분위기입니다. 이설 공사에 반대해온 용인시가 가처분 소송에서 패소했는데요. 용인은 지역 주민들의 손해배상 문제 등을 고려해 소송을 계속 이어갈 방침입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시가 광교신도시 송전탑 이설과 관련해 지에이치를 상대로 집행금지 가처분 신청을 한 건 지난 오월 중순입니다. 소송 제기 한 달여 만인 유월 이십칠일, 법원이 사실상 지에이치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공사를 위한 사업비 전액이 이미 집행됐기 때문에 가처분 실익이 없다는 이유에서 기각 판결을 내린 겁니다. 지에이치는 이설 사업에 들어가는 공사비 사십억 원을 모두 사용한 상태고 해당 내용을 법원 답변서를 통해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용인시는 가처분 패소에도 불구하고 본안 소송은 계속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다만 사업비가 모두 집행된 만큼 청구 취지 변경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송전탑 이설로 성복동 주민들이 조망권 피해를 보게 돼 손해배상 청구 등으로 소송 방향을 바꾼다는 겁니다. 한편 이번 가처분 기각으로 수원시가 추진해온 광교산 송전탑 이설은 계획대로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송전탑 이설은 수원시 이의동 민원으로 이천십 년 시작됐고 용인 성복동 주민들은 조망권을 침해한다며 이설을 반대해왔습니다. 오랜 갈등 끝에 수원시는 지난 삼월 지에이치를 송전탑 이설 사업자로 지정하고 이설 공사를 이어왔습니다. 현재 송전탑 이설 공사 공정률은 구십구 퍼센트로 마무리 단계라고 지에이치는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